이 노래는 숲에서 처음 흘러나오는 Painkiller입니다.
추는 중.
지금 숲이 처음으로 rebranding 나왔기 때문에 숲에서 최초로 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다 하나하나 가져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장 처음 할 것은 숲 최초로 오늘의 운세 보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운세 간담 서늘입니다. 직장에 있어서의 커리어에 야심을 가지고 있어 승진을 노리고 있는 당신입니다. 아마도 슬슬 승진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하실 것이며 먼저 윗자리에 올라갔기 때문에 초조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조급해하지 않는 편이 정신건강에 이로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승진의 기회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당신의 눈앞에 승진기를 생각하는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머리를 식히고 다시 한번 차분히 생각해보면 잘 될 리 없는 일일 가능성이 높다고 하겠습니다. 오히려 일을 덥석 맡았다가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평가는 평가대로 떨어지게 될 가능성도 있으니 일에 나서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하시는 편이 좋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지금은 적기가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금전은 보겠습니다. 대체로 원활한 자금 순환이 될 것으로 보이며 수입 규모 또한 안정적이고 꾸준한 편이나 지출이 많아지다 보니 결국 남는 것이 많... 두 번째 콘텐츠 가도록 하겠습니다. 숲 최초 니케입니다. 자, 그러면은 느낌만 잠깐 좀 살짝만 좀 봐볼까? 어. 자, 숲 최초 니케 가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숲 최초 니케 가챠 두 번째, 어, 두 번째 니케 가챠 돌려보겠습니다. 아래로 샷!
내 숲 최초 백 개 후원은 형이야.
아, 숲 최초 백 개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숲 최초 니케 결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운세님 용하네.
아니라니까. 운세를 너무 믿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난 나를 믿는 것 뿐이야. 여러분들을 믿는 것 뿐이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주신 돈으로 니케. <laughs>
만두야, 엿 먹어라.
아이고, 레이님 오백 개 감사합니다.
그리고 월급날에 못 준 거 나의 숲 최초 오백 개야 형.
고맙습니다. 숲 최초 오백 개 감사합니다. 숲 최초 젤레스 존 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최초잖아, 그쵸?
숲 최초 이하료이 키텐카이 기억?
이야, 류키 텐카이. 자, 숲 최초 젠존제입니다. 안녕 꼬맹이들, 안녕 라이터, 안녕 파이퍼, 안녕 벨. <laughs> 자, 최초 젠존제 끝났고요. 내가 아직 최초를 안 해본 게 뭐가 있을까? 이거 가져갔을지 모르겠는데 최초 스타크래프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가져갔을라나? 어, 얘들아, 똥방구 게임 하자. 똥방구 게임. 자, 최초 유즈맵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실 분들 빨리 들어오세요. 숲 최초 방귀 싸움 할 사람 들어오십시오. 빨리 오세요, 빨리. 급합니다, 급해요. 지금 방귀, 지금 말해오신 분들 빨리 들어오세요. 급합니다. 아무도 안 오네? 아니, 시참 이거에 뭐야? 왜 아무도 없는 거야?
형 혼자 해.
혼자 하면 방귀 싸움이 아니잖아. 그냥 방귀잖아. 숲 최초 시참 거부요? 아, 진짜. <laughs> 스타 처음이라고요? 스타 처음이라고요? 그냥 하는 거야. 가볼까? 자, 뉴비 학살 가보자.
아! 다시 들어와라. <laughs> 아, 맞다.
숲 최초 수듐.
가볼까? 방귀싸움. 가보자고. 야, 너 초보 아니지? 와, 진짜! 얘 초보 아니야, 얘. 숲 최초 방귀싸움 패배했네요.
숲 최초 뉴비에게 패배.
당신을 위한 세레나데 한곡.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숲에서 처음 별풍 쏴봐요.
숲 최초 천백십 개 감사합니다. 당신을 위한 세레나데 한곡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음. 숲 최초 뽀뽀. 야, 이게 다 보이네. 야, 이게 이게 업세 업회수랑 구독수랑 이거 질차수가 다 보이네. 아, 구독수 이백구십일이구나. 아, 삼백 채우고 싶다. 아, 아, 일 개월째 구독 감사합니다. 맨조린 일 개월째 구독 감사합니다. 차찬 일 개월째 구독 감사합니다. 어? 이혁원님 열 개 감사합니다. 춘지님 열 개 감사합니다. 뭐야? 야, 최초 구걸. <laughs> 음, 숲 최초 구걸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얘들아, 손손 좀 해봐. 손손 좀. 구독권 선물 들어가고. 아, 드려야죠, 드려야죠, 드려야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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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렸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숲 최초 오이시쿠나레 나도조.
고맙습니다. 아, 우마이. 아, 잠깐만, 잠깐만, 숲 최초 칠백 개.
숲 최초 칠백 개 어떤데?
바로 주지 이러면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태영님도 바로 드리겠습니다.
나도 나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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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굿즈를, 이거 굿즈 아니야, 얘들아. 음, 음, 굿즈 아니야.
합니다.
어? 숲 최초 아프리카 미션이다. 숲 최초 천백십일 개로 도전 미션 성공하기. 와, 개꿀! 아싸! 물 좀 갖고 올게요. 숲 최초 방부스 문 열고 물, 물 갖고 오기. 빨리 숲 최초 타이틀 다 가져가야 돼. 다 내 거야!